안녕하세요. 제대로TV의 지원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소인수분해입니다. 소인수분해를 배우려면 먼저 소수와 합성수에 대해 알아야 하는데요. 먼저 소수에 대해 알아볼게요. 소수는 어떤 수의 약수가 1과 자기 자신이어야만 해요. 즉, 어떤 수가 있을 때 어떤 수의 약수는 1과 어떤 수 딱 두 개뿐이어야 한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약수가 뭔지 잘 모르겠다고요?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약수란 어떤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를 말해요. 여기서 잠깐, 나누어 떨어지게 한다는 말은 뭘까요? 나누어 떨어지게 한다는 말은 어떤 수를 나누어 나머지가 0이 되도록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1은 모든 수를 나눌 수도 있고 나머지도 0이 되지요. 그래서 1은 모든 수의 약수예요. 또 어떤 수는 자기 자신으로 나눌 수 있고 나머지도 0이 되므로 어떤 수, 자기 자신은 약수가 돼요. 그리고 어떤 수도 0으로는 나눌 수 없어요. 따라서 0은 어떤 수의 약수도 아니랍니다. 자, 그럼 숫자 6을 나누어 볼까요? 얼마로 나눌 수 있을까요? 저는 3으로 나누어 볼게요. 6을 3 곱하기 2로 만들 수 있으니까 6을 3으로 나누면 몫은 2가 되지요. 그러면 나머지는 몇일까요? 나머지는 0이 되죠? 그러면 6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약수는 몇 개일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6을 1로 나누면 몫은 6, 나머지는 0. 6을 2로 나누면 몫은 3, 나머지는 0. 6을 3으로 나누면 몫은 2, 나머지는 0. 6을 6으로 나누면 몫은 1, 나머지는 0이 되네요. 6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6의 약수는 1, 2, 3, 6, 총 4개네요. 그렇다면 6은 소수일까요? 아니겠죠? 소수는 약수가 총 2개, 1과 자기 자신이어야 하는데 4개나 되네요. 그래서 6은 소수가 될 수 없어요. 그렇다면 소수는 어떤 수가 있을까요? 1부터 생각해 볼게요. 1의 약수를 찾아봅시다. 1의 약수는 1밖에 없네요. 아까 소수의 특징이 어떤 수의 약수가 1과 자기 자신 딱 두 개뿐이어야 한다 했는데 1은 약수가 한 개뿐이네요. 그렇다면 1은 소수일까요? 아니에요. 약수가 두 개가 되지 못해서 1은 소수라고 하지 않아요.
여기서 소수의 두 번째 특징을 살펴볼게요. 소수의 두 번째 특징은 1보다 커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고요? 약수가 두 개일 때 소수가 된다고 했죠? 그런데 앞에서 생각해본 1은 약수가 딱 한 개 뿐이므로 1은 소수가 될 수 없어요. 소수의 특징 첫 번째는 약수의 개수가 딱 두 개, 1과 자기 자신이어야만 해요. 두 번째, 1보다 커야 해요. 그래서 1은 소수가 될 수 없답니다. 자, 그렇다면 2를 생각해볼까요? 2를 1로 나누면 몫은 2, 나머지는 0. 2를 2로 나누면 몫은 1, 나머지는 0. 2의 약수는 1과 자기 자신 두 개뿐이므로 딱 두 개네요. 그래서 2는 소수랍니다. 그럼 3을 생각해볼까요? 3을 1로 나누면 몫은 3, 나머지는 0. 3을 3으로 나누면 몫은 1, 나머지는 0. 3의 약수는 1과 3, 자기 자신뿐이므로 소수랍니다. 이번엔 4를 생각해봅시다. 4는 소수일까요? 4를 1로 나누면 몫은 4, 나머지는 0. 4를 2로 나누면 몫은 2, 나머지는 0. 4를 4로 나누면 몫은 1, 나머지는 0. 그러면 4의 약수가 1, 2, 4. 총 3개가 되겠네요. 소수의 첫 번째 특징은 뭐였나요? 맞아요. 소수의 첫 번째 특징은 약수가 1과 자기 자신 총 2개여야 한다 했는데, 그렇다면 4와 같이 약수가 3개 이상인 수를 뭐라고 할까요? 약수의 개수가 3개 이상인 수를 우리는 합성수라고 해요. 합성수의 특징은 1보다 크고 약수가 3개 이상인 수거든요. 이번엔 5의 약수를 찾아볼게요. 맞아요. 1과 5, 딱 2개뿐이죠? 그렇다면 5도 소수네요. 다음은 6의 약수를 찾아볼까요? 6의 약수는 1, 2, 3, 6, 총 4개죠? 그러면 6은 소수일까요? 합성수일까요? 맞아요. 약수의 개수가 모두 3개 이상이므로 합성수랍니다. 마지막으로 7의 약수를 찾아볼까요? 1 그리고 7, 총 2개이니까 소수겠죠? 자, 결론적으로 2, 3, 5, 7 같이 약수의 개수가 딱 2개뿐인 수를 소수라고 하고 4, 6, 8, 9와 같이 약수의 개수가 3개 이상인 수를 합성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1은 소수도 합성수도 될 수 없답니다. 0은 어떤 수도 나눌 수 없으므로 소수도 합성수도 아니에요. 이제 소수와 합성수 헷갈리지 않겠죠? 이번엔 거듭제곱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거듭제곱을 알기 전에 알아야 할 것은 밑과 지수인데요. 밑은 거듭하여 곱한 수나 문자이고 지수는 거듭하여 곱한 수나 문자의 곱한 횟수예요.
밑과 지수를 나타내는 방법은 밑을 먼저 쓰고 밑의 오른쪽 위에 몇 번 거듭해서 곱했는지 작게 지수로 쓰는 거예요. 그럼 이제 거듭제곱과 거듭제곱을 읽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거듭제곱을 같은 수나 문자를 거듭해서 곱한 것을 간단히 나타낸 것이에요. 예를 들어 2를 3번 곱한 것은 밑이 2고 지수는 3이겠네요. 그러면 2를 3번 곱한 것을 뭐라고 읽을까요? 2를 3번 곱한 것은 2의 세제곱이라고 불러요. 그럼 2를 4번 곱한 것은 2의 4제곱이 되겠네요. 그러면 2를 한 번 곱한 것은 뭐라고 읽을까요? 2를 한 번 곱하면 그냥 2라고 읽어요. 그런데 알아야 할 것이 있어요. 2를 한 번 곱한 경우는 지수를 어떻게 표현할까요? 2를 한 번 곱한 것이니 지수는 1이 되죠. 그런데 지수 1은 생략해도 돼요. 즉, 지수 1은 숨어 있는 거예요. 지수 1이 숨어 있다고 없는 것은 아니니까 꼭 기억해두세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소인수 분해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먼저 소인수 분해를 나누어서 읽어보면 소인수 분해라고 읽을 수 있겠죠? 그런데 소인수는 무엇일까요? 소인수는 인수 중에 소수인 것이에요. 그러면 인수는 무엇일까요? 예를 들어 2 곱하기 3은 6이니까 6은 2와 3을 곱해서 만들 수 있으므로 2와 3은 6의 인수예요. 그런데 6은 1 곱하기 6으로도 만들 수 있어요. 그럼 1과 6도 6의 인수네요. 하지만 소인수는 인수 중에 소수인 것들을 말한다 했으니까 6을 만들 수 있는 인수 중 소수인 2와 3만을 6의 소인수라고 해요. 자, 그렇다면 이제 소인수 분해에 대해 알아볼까요? 소인수 분해는 소인수들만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이에요. 이제 소인수 분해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소인수 분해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먼저 첫 번째 방법은 60이라는 수가 있을 때 소수들로 몫이 소수가 될 때까지 나누는 거예요. 자, 여기서 소수를 한 번 더 생각해 볼게요. 소수란 어떤 수의 약수가 1과 자기 자신이어야 하고 1보다 커야 한다고 했죠? 그러면 60을 소수로 나누어 볼게요. 60을 어떤 소수로 나눌 수 있을까요? 60은 짝수이므로 먼저 2로 나누어 봅시다. 60을 2로 나누면 30이 되고 30을 2로 나누면 15가 되겠죠? 그런데 15는 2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지 않아서 15를 2로 나누면 안 돼요. 그러면 15를 몇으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질까요? 맞아요. 바로 3이에요.
15를 3으로 나누면 5네요? 5는 소수였나요? 맞아요. 5는 소수였죠? 그렇다면 60을 소인수 분해한 거예요. 어떤 수를 소인수 분해하면 소인수도 구해야 해요. 아까 배웠던 거듭제곱을 이용해서 구해볼게요. 60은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네요. 자, 그럼 두 번째 방법을 알아볼게요. 두 번째 방법은 60이라는 수가 있을 때 마인드맵처럼 가지를 뻗어가면서 끝이 모두 소수가 될 때까지 구하는 것이에요. 잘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으니까 그림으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소인수 분해를 할 때 꼭 알아야 하는 것들이 있어요. 첫 번째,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소수 중 가장 작은 수부터 차례로 나누어야 해요. 두 번째, 몫이 소수가 될 때까지 나눠야 하고, 세 번째, 소수들과 마지막 몫을 곱으로 나타내야 해요. 60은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로 나타낼 수 있었죠? 그럼 2의 지수 2에 1을 더하고 3의 지수 1에 1을 더하고 5의 지수 1에 1을 더한 후 모두 곱하면 약수의 개수를 구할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 하면 앞에 있는 1은 지수고 1을 더한 뒤 곱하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60의 약수는 몇 개일까요? 3 곱하기 2 곱하기 2니까 총 12개네요. 이번에는 50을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약수의 개수를 구해볼게요. 50을 소인수분해하면 2 곱하기 5의 제곱이므로 1 더하기 1 곱하기 2 더하기 1로 계산할 수 있네요. 그래서 2 곱하기 3은 6이 되네요. 50의 약수의 개수는 6개가 되겠네요. 50의 약수는 1, 50, 2, 25, 5, 10 이렇게 총 6개 맞죠? 자, 이렇게 오늘의 주제인 소인수분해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오늘 제가 알려드렸던 소수, 합성수, 거듭제곱, 소인수분해와 소인수분해를 이용한 약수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들을 꼭꼭 기억해 두시기 바래요. 다음 시간엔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에 대해 제대로 배워볼 거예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제대로TV의 지원이었습니다. 그럼 안녕!